달동네에서 사회운동을 하시는 부모님 밑에서 태어나고 이제 자랐어요. 그래서 또 변호사가 돼서 돈도 많이 벌고 싶다 이런. 근데 막상 첫 출근을 하고 나서 보니까 화장실 앞 복도에 <laughs> 파티션으로 네.
아, 그 사진 봤어요.
오며 가며 많은 분들이 그냥 들리시는 거예요. 여기 공짜래 하면서 <laughs> 거의 이 년 동안 이천 분 넘게 제가 만났던 것 같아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김가희입니다. 여러분은 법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굉장히 이성적이고 딱딱하고 차갑고 이런 이미지들이 많이 떠오르실 텐데요. 저는 이분을 만나 뵙고 완전히 법에 대한 생각이 달라졌습니다. 천수이 변호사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천수이 변호사라고 합니다. 변호사의 일도 하고 있지만 법학 전문 박사 그리고 사회복지사 자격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번에 사랑 없이 우리가 법을 말할 수 있을까라는 책으로 작가로서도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반갑습니다.
본격적으로 천수이 변호사님의 인생 이야기 같이 한번 들어볼게요. 어린 시절 어떠셨는지, 그리고 어떻게 변호사 꿈을 가지셨는지 이 부분 한번 같이 얘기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일단은 달동네에서 사회운동을 하시는 부모님 밑에서 태어나고 이제 자랐어요. 그래서 저희 아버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야학, 뭐 어머니 한글 교실, 지역 주민 신문사 이런 것들을 운영을 하셨고, 한부모 가정, 다문화 가정 이런 아이들을 돌보는 지역 아동센터를 삼십사 년째 운영하고 계세요.
음.
그렇다 보니까 아무래도 사회운동이 뭐 이렇게 돈이 되는 활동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한 가지 에피소드를 좀 들려드리자면은 제일 처음에 기억이 한 일곱 살 때쯤이었는데 굉장히 갖고 싶었던 만 원짜리 자판기 장난감이 있었어요. 근데 그거를 이제 매일매일 갖고 싶어서 이제 잘 때마다 기도를 하면서 잠을 잤는데 어느 날 외삼촌이 오셔가지고 이제 그 장난감을 사주시게 된 거예요. <laughs> 그 장난감을 딱 사가지고 집에다가 딱 고이 모셔놓고 친구한테 자랑을 하러 친구 집에 놀러 갔다 온 사이에 갑자기 장난감이 사라진 거예요.
음.
어리둥절해서 있었는데 저희 엄마가 이제 저한테 한쪽 벽면을 가리키시면서 네가 이제 몇 번 갖고 놀다 버릴 장난감 살 돈 만 원이면 이렇게 많은 갱지를 살 수 있고 이 갱지면 그 공방의 아이들이 그림도 그리고 글도 쓰면서 꿈을 펼칠 수 있다.
음. 음.
그때 이제 알게 된 거죠. 나의 삶은 뭔가 다른 아이들과는 좀 다르겠구나. 나는 장난감 투정이나 하면서 살 수 있는 아이는 아니겠구나.
음.
이런 생각을 네, 했었습니다.
아이의 입장에서 생각하면 너무했다 싶기도 한데 얼마나 또 그걸 바꾸시면서 마음이 아프셨겠어요.
네, 어, 맞아요.
얼마나.
네.
근데 그런 결정을 하신 것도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사실 이제 어느 부모건 자기 자녀에게 제일 잘해주고 싶은 마음은 다 같을 거잖아요.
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인들의 신념과 가치를 지키기 위해서 노력하신 부분이 되게 존경스럽고 그런 모습을 좀 몸소 보여주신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또 들고, 그리고 또 오늘 제가 이런 귀한 자리에 앉을 때까지 그런 부모님의 또 영향이 굉장히 컸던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러면은 이제 그런 환경에서 어떻게 딱 변호사가 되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셨어요?
아무래도 저희 동네가 달동네다 보니까 재개발 집회나 시위 이런 것들도 굉장히 많았고 철거민들도 굉장히 많았어요.
음.
이제 그런 모습을 보다 보니까 도대체 법이 어떻길래 저 많은 사람들이 저렇게 눈물을 흘리고 또 길거리로 이렇게 나앉는 상황이 되는 건가 뭐 그런 생각이 들어서 법을 좀 알면 좀 내가 억울한 일을 덜 당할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은 들었었어요.
음. 음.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제가 이제 살던 곳이 이제 신림동 고시촌 그 바로 옆에 달동네였거든요.
음. 음.
그래서 고시촌에서 많은 분들이 머리 빡빡 밀고 막 맨날 추리닝 입고 뭐 뭔가를 굉장히 열심히 공부하시는 거예요.
음.
그래서 봤더니 변호사가 되려고 하는 거다.
음.
그리고 변호사가 되면 돈 잘 번다고 하더라. 이런 <laughs> 말을 이제 어릴 때부터 듣게 된 거죠.
음.
그래서 그러면 나는 법도 알고 싶고 또 변호사가 돼서 돈도 많이 벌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해서 변호사의 꿈을 꿨던 것 같고요.
음. 음.
막상 대학에 진학을 하고 나서 보니까 그래도 나 혼자만 이렇게 잘 사는 거는 조금 지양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대학 시절에 한 오백 시간 넘게 봉사활동을 했었고, 근데 그런 과정을 거치면서 제 마음이 오히려 좀 편안해지는 걸 또 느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저희 어머니 공부방의 아이들이 사회로 나와서 취업을 하고 난 이후에 첫 월급을 공부방에 다시 기부를 하거나 아니면 그 아이들을 위해서 강연을 해주거나 이런 모습을 제가 보면서 부모님의 노력이 좀 헛되지 않았구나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된 것 같아요.
음. 음.
나도 만약에 변호사의 꿈을 이룰 수 있게 된다면 좀 좋은데 내 능력을 쓰고 싶다 이런 생각을 또 했던 것 같습니다.
음. 어떻게 보면 그 선한 영향력의 선순환을 직접 눈으로 보고 목격을 하신 거네요.
<laughs> 부모님의 더불어 함께라는 그 뜻이 저한테도 어떻게 보면 저는 맨날 가스라이팅 당했다고 <laughs> 말씀을 드리는데 또 마음속 깊이 자리 잡은 건 맞는 것 같아요.
음. 공짜 변호사라는 별명이 있으세요.
<laughs> 공짜 변호사라기보단 사실 제가 첫 직장으로 선택을 했던 곳이 법무부 인권구조과에서 지금 운영하고 있는 법률 홈닥터 제도하에 각 지방자치단체나 사회복지시설의 변호사를 파견하는 그런 일을 제가 맡아서 했었어요.
음. 음.
그래서 사실 제가 처음에 그 직장을 구한다고 했었을 때는 이제 많은 친구들이 굉장히 의아하게 생각을 했죠.
음.
로펌이나 아니면 다른 공공기관에 갈 줄 알았는데 무료 법률 상담하는 자리에 가다니 뭐 이렇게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저는 굉장히 기뻤거든요, 사실.
음.
근데 막상 첫 출근을 하고 나서 보니까 어느 구청의 화장실 앞 복도에 <laughs> 파티션으로 네, 거의 한평 공간이더라고요.
아, 그 사진 봤어요. <laughs> 음.
근데 원래 그 법률 상담의 목적이나 대상은 취약계층이라고 해서 뭐 기초수급자, 장애인, 다문화 가정 뭐 이런 분들을 원래는 도와드리는 그런 목적이 있었는데 위치가 이제 구청의 화장실 앞이다 보니까 오며 가며 많은 분들이 그냥 들리시는 거예요.
음. 음. 음.
여기 공짜래 하면서 <laughs> 법률 상담이 공짜라고 이렇게 하면서 이제 오시기 시작하면서 이제 공짜 변호사다 이런 인식을 가지시게 된 것 같은데, 사실 법무부에서 국가의 월급을 받고 일하는 변호사였기 때문에 법률 상담 자체는 뭐 공짜는 아니었지만 어쨌든 그 덕분에 이제 많은 분들이 오고 가고 이제 상담을 받게 되셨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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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거의 이 년 동안 이천 분 넘게 제가 만났던 것 같아요.
음.
<laughs> 네.
와, 이천 분 넘게 만났다는 게.
이천 분. <laughs> 네.
예.
근데 이제 그런 분들을 만나면서 제가 느꼈던 게, 뭐 저는 제가 오히려 막 멋진 법적인 조언을 해주고 뭔가 해결책을 딱딱 제시하는 그런 사람의 역할을 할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많은 분들이 이제 오고 가시면서 때로는 넋두리 같은, 그러니까 법률과 아무런 상관이 없지만 지금 내 인생을 너무 괴롭고 나를 힘들게 하는 것들을 이렇게 쏟아내고 가시는 그런 자리가 계속 돼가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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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아, 이게 좀 경청해주고 또 상대방을 배려해주고 공감해주는 게 정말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음. 이 년간 이천 명이면 기자 출신인 저도 <laughs> 어마어마하게 느껴지는데 기억에 남는 것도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이제 가장 기억에 남는 분은 모텔을 운영하는 어떤 할머님이셨는데, 일용직 노동자분이나 아니면 이제 학생들, 어려운 학생들 대상으로 한 달에 이제 한 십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 정도 방세를 받고 운영하시던 분이셨는데, 그 건물에 세들어 살고 있는 어떤 청년이 담배를 피다가 이제 집에 화재를 낸 거예요.
음. 음.
그 건물에.
음.
그래서 건물에 한 삼분의 일 정도가 진짜 타는 그런 일이 생긴 거죠. 그래서 그런 말씀을 저한테 오셔서 처음에 하시길래 저는 아, 그럼 그 청년을 뭐 형사적으로 뭐 고소하거나 아니면 민사상 손해배상을 청구하시는 거를 여쭤보러 오셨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할머님께서 뜬금없이 내가 그 건물을 마련하기까지 얼마나 노력을 많이 했는지, 그리고 거기서 나온 돈으로 자식들을 얼마나 교육시키고 다 먹이고 뭐 키웠다 이런 말씀들을 계속 이제 하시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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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아, 그러시면은 그 청년을 혹시 이제 뭐 처벌하시는 거나 손해배상 때문에 오신 거예요?
음. 음.
제가 이제 먼저 여쭤봤죠.
음.
그랬더니 아, 내 청춘이 들어간 건물이라고 해서 그 청년의 청춘을 어떻게 내가 또 망칠 수가 있겠냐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음.
그러시더니 뭐 붕괴 위험이라든지 화재가 났으니까 아무래도 안전상에 이제 문제가 생길 수가 있는데, 또 철거하기에는 또 거기 머물고 계시는 분들이 그 돈으로 가실 데가 없는 거예요.
음.
그렇다 보니까 그러면 일단은 보수할 수 있는 부분은 최대한 보수를 하고 계속 거기서 거주하실 수 있게끔 해드려야겠다고 하면서 이제 일어나시는 거예요, 할머님이.
음.
그래서 아무것도 이게 해결된 것도 없고 뭔가 저는 그런 동화 같은 얘기만 듣다가 할머님이 이제 가시는 상황이라서 아, 제가 아무것도 못 도와드려서 죄송해요 이렇게 말씀을 드렸더니 요즘 세상에는 들어주는 것도 정말 고마운 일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요즘에는 자기 얘기하는 사람들만 있지 남의 얘기를 들어주는 사람은 없다, 너무 고맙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일어서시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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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두 가지를 느꼈죠.
음.
하나는 정말 이렇게 들어주는 게 정말 중요하구나 라는 생각도 했고, 또 하나는 본인보다 더 어려운 분들을 먼저 배려하시는 모습에서 제가 되게 감명을 받았던 것 같아요.
음. 진짜 동화 같은 얘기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네. 사실 이제 어떻게 보면 변호사로서는 좀 무능해 보일 수도 있거든요.
음.
<laughs> 왜냐하면 막 이래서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아, 너무 감동적이에요 <laughs> 이런 말만 하고 있으니까 약간은 그럴 수도 있는데 아 정말 저 스스로도 되게 이 자리에 있길 잘했다라고 또 생각했던 사연 중에 하나예요.
음. 음. 내가 처음에 생각했던 변호사라는 직업과 실제로 내가 겪어보면서 변호사라는 정의가 좀 달랐을 것 같기도 해요.
<laughs> 네. 네. 제가 처음에 생각했던 변호사는 뭐 드라마에서 보시듯이 정장을 딱 빼입고 <laughs> 그다음에 법정에서 막 판사님을 상대로 막 변호를 멋지게 해서 나중에 의뢰인이 막 감사합니다 막 이렇게 막 억울함을 해소해주고 막 이런 모습이었는데 저는 정말 번듯하지 못한 그런 사무실에서 그리고 뭐 옷도 사실 그렇다 보니까 정장을 입고 앉아있는 게 어울리지가 않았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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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편한 옷을 입고 그냥 앉아서 상담을 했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오셔서 하시는 말씀도 굉장히 편안하게 이제 본인의 속내를 많이 말씀하시고 하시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저는 원래 이제 변호사의 호자가 말씀 원자랑 자확이라는 글자가 결합돼서 말로 붙잡는다라는 이제 뜻이라고 저는 배웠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원래는 법정에 나가는 변호사님들 같은 경우에는 말로 이제 판사님을 붙잡거나 뭐 검사님을 붙잡아가지고 억울함을 이제 해소해주는 역할을 했다고 한다면 저의 역할은 의뢰인들이 저를 말로 붙잡았던 것 같아요.
오. 음. 음. 음.
그래서 저의 마음을 또 뭔가 흔들어 놓고 제가 그분들을 도울 수 있게끔 혹은 제가 그분들의 얘기를 더 잘 들을 수 있게끔 이렇게 도와주셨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래서 변호사의 호자가 반드시 변호사만 말로 다른 사람을 돕는 게 아니라 또 다른 분들도 나에게 말을 열심히 해주셔서 제가 또 그걸 듣고 마음이 동해서 또 도와드릴 수 있고 그런 부분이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제 나름대로 <laughs> 해봤습니다.
음. 음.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정말 그 안타까운 상황에 놓인 사람을 말로 보살피고 돕는 이제 그런 역할을.
네. 네. 저는 일단은 소송에 나가는 변호사는 아니었고 상담에 그치는 변호사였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는데요.
음. 음. 음.
그렇다 보니까 이 법적인 문제인지 아니면 넋두리인지 이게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는 얘기들도 굉장히 많이 와서 막 해주셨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상담료를 내고 상담을 받는 게 아니다 보니까 마음이 불편하신가 봐요. 그래서 상추를 키워서 막 뜯어서 갖다 주시기도 하시고 그다음에 뭐 고구마 같은 거를 삶아서 갖고 오신 거예요.
음. 오. 음.
그런 부분도 다른 변호사들이랑 제가 돈보다 더 귀한 수임료를 받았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음. 변호사님 이야기 듣다 보니까 이렇게 막 우영우나 <laughs> 그 동네 변호사 조들호 이런 뭔가 이런 드라마에서 볼 것 같은 풍경들이 막 그려지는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무래도 무료 법률 상담사 보니까 정말 또 힘든 난이도가 굉장히 극상에 있는 의뢰인 분들도 만나셨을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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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분은 하루에 진짜 한 열 번씩 전화를 하시는 분도 계셨고 매일.
음.
어떤 분은 오셔서 변호사면 이제 돈 많은 거 아니냐, 돈 좀 달라 막 이런 분들도 <laughs> 네, 참 많은 분들이 계셨어요.
음. <gasps>
근데 이제 그중에 한 분 기억나는 분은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으셔가지고 가족에 의해서 응급 입원을 몇 번 당하셨던 분이셨거든요.
어. 음. 음. 음.
저를 찾아오셔서 응급 입원을 방지할 수 있는 거를 계속 물어보셨어요. 근데 사실 그거는 그분한테 어떤 정신적인 문제가 발생했을 때 가족들이 긴급하게 처하는 조치이기 때문에 그분이 약 잘 드시고 그다음에 잘 생활하시면 괜찮은 건데 계속 이제 걱정을 하시는 거죠.
음. 음. 음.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좀 이제 계속 설명을 계속 드렸죠.
음.
근데 이제 그게 열 번, 스무 번이 넘어가다 보니 이제 저도 더 이상은, 왜냐하면 다른 분들도 상담을 받으려고 기, 기다리시는데 계속 이제 앉으셔서 답을 달려, 달라고 막 말씀을 하시니까, 그래서 이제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더니 이제 갑자기 책상을 막 내리치시면서 이제 막 분노를 막 쏟아내기 시작하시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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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실 저도 굉장히 무서웠죠. 제가 뭐 체구도 작지만 사실 저도 사회초년생이고 이러한 경우에 정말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내가 이런 정말 대우를 받으려고 이렇게 어렵게 공부를 해서 여기까지 왔나 막 이런 생각도 들고, 세상이 너무 무섭다.
음. 음. 음.
어, <laughs> 내가 선의를 아무리 갖더라도 그러지 않은 사람들이 존재하는구나 라는 걸 느끼면서 이제 막 울면서 거리를 막 헤맸죠.
그쵸. 음. 음. 음.
헤매고 있었는데 한참 울다가 편의점에 따뜻한 차라도 한 잔 마시려고 들어갔는데 <laughs> 그 점원 아주머니께서 저한테, 아니 근데 이거 진짜 궁금해서 물어보는 건데 요즘에도 이제 머리에 그 브릿지가 유행이냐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음. 음.
컬러 브릿지가 옛날에 이제 뭐 가닥가닥 이렇게 염색하는 그런 브릿지여서 무슨 말씀이세요?
음. 음. 음.
하면서 막 눈물을 닦으면서 말했더니 헤매던 도중에 비둘기 똥을 맞아가지고 머리에 비둘기 똥이 하얀색으로 다 범벅이 돼 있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그 편의점 바닥에 주저앉아서 막 엉엉 울었죠. 그랬더니 사장님이 아니 이거 닦으면 그만이지 뭐 우냐고 하시면서 판매하시는 물티슈를 <laughs> 가져오셔서 막 머리를 닦아주시는 거예요.
음. 음. 음.
근데 이제 또 그럴 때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 누가 나한테 함부로 이렇게 하면 그냥 닦아내면 되는 거지 내가 더러워지는 건 아니지 뭐 그런 생각도 또 들었고, 제가 되게 존경하는 변호사님께서 그러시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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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은 억울하겠지만은 그분들은 어딘가에서 존중을 받아본 경험이 없으신 분들이다.
음. 음.
그래서 누군가에게 존중을 받아본 경험을 하게 되면 다음에는 또 누군가를 존중할 수 있게 된다. 그러니까 조금은 억울하고 화가 나더라도 그럴 때일수록 더 존중하는 모습을 좀 보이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마음을 다시 다잡고 또 자리에 앉았죠.
음. 우리가 이제 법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법이 좀 완벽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는지.
법은 완벽하지도 않고 공평하지도 않는 것 같아요.
음.
우리나라는 법을 만드는 정치인이 있고 그다음에 법을 집행하는 또 법원이 있잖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해관계가 서로 다 다를 수밖에 없고 모든 사람의 어떤 이해관계를 다 반영해 줄 수는 없기 때문에 어느 쪽으로 치우칠 수밖에 없는 그런 부분들이 분명히 생기는 것 같고요.
음.
그리고 항상 그런 피해는 조금 더 어려운 쪽에 있으신 분들이 당하는 것 같다는 생각을 저는 많이 했었어요.
음. 음.
그래서 상담을 할 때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마음이 아팠었고, 법이라는 게 정말 완전한가에 대한 그런 물음은 저도 항상 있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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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렇다면 법이 안전하지 못하면 나머지 영역은 어떤 것들로 채워야 될까?
음.
이런 질문을 제 스스로도 계속 해왔던 것 같고요. 근데 제가 많은 분들을 상담을 하면서 느꼈던 공통적인 것 한 가지는 그분들의 다양한 사연 속에 그 누군가에 대한 사랑이 항상 존재를 하더라고요.
음.
국립국어원에서 나온 표준 대사전을 보니까 사랑이라는 것이 사람이나 존재를 귀중히 여기고 아끼는 마음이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모든 이제 법적 분쟁이 시작되기 전에 누군가를 그렇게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이 뭔가 전제가 돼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믿었기 때문에 돈도 빌려주고 결혼도 하게 되고 동업도 하게 되고 이렇게 되는데 그런 신뢰나 믿음이 깨지면서 이혼도 하고 그다음에 고소도 하고 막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음. 그쵸, 그쵸. 음. 음. 음.
사실 항상 사람들은 그런 상황이 생겼을 때 음, 그런 사람한테 왜 돈을 빌려줬어?
음.
왜 그런 사람이랑 동업했어?
음.
왜 그런 사람이랑 결혼했어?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 법을 말하기 이전에 어떤 사랑의 관계가 존재했다는 걸 조금 이해하실 필요가 저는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그런 법적 문제가 생겼을 때 그 분쟁이 꼭 소송까지 가기보다는 그런 마음을 좀 해소해 가면서 대화로 잘 풀리는 경우도 굉장히 저는 또 많이 봤던 것 같아요.
음. 음.
네.
사실은 오히려 그렇게 법적으로 가는 것보다 이렇게 사랑이나 대화로 사실 풀 수 있으면 제일 베스트겠다 생각이 들어요.
법이라는 것도 결국 사람을 위한 거잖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사람에 대한 어떤 사랑이나 배려가 없으면 그냥 이건 단순히 그냥 규율, 규제 뭐 이런 정도밖에는 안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제 책 속에도 이제 그런 말이 있는데 법은 완벽하지 않다.
음. 음. 음.
그래서 법의 이성의 빈틈이 있다면은 그 빈틈을 메우는 것은 사람의 사랑이 아닐까라는 이제 문장이 있어요.
음.
그래서 단순히 법적 해결책을 막 제공하는 그런 사람이기보다는 타인의 삶에 공감도 하고 그 삶에 대해서 같이 고민을 하면서 진짜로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그런 사랑 많은 변호사가 좀 되고 싶다 생각을 많이 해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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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사실은 저는 이제 변호사님이랑 인터뷰 준비하고 책을 읽으면서 가장 꽂혔던 포인트가 사랑 없이 우리가 법을 말할 수 있을까? 이 제목에 그냥 너무 끌렸거든요.
네. 아, 네.
왜냐면 정말 법과 사랑이란 단어가 어떻게 보면 굉장히 같이 있는 게 어색한데 싶은 단어일 수 있는데 법을 하시는 분 중에서도 사랑의 중요성을 말씀하시는 분이 있구나.
네. <laughs> 네.
이게 되게 꽂혔어요.
네. 처음에는 그런 제목을 전혀 생각하지 않았어요.
음.
제목 없이 글을 써내려 갔었고 다 쓰고 나서 보니까 내가 하는 법률 상담의 대부분이 정말 여러 가지 감정이 뒤섞인 그런 이야기들이 많더라고요.
오, 네. 오. 음. 음.
그리고 실제로 글로 쓰니까 또 내용도 그렇더라고요.
음.
그래서 아, 이게 결국은 다 무언가 사랑 얘기구나라는 생각이 조금 들었었고요.
음. 음. 음.
그리고 이 책을 읽으시는 분들이 아, 이거는 사랑을 담은 내용이고 이걸 보는 나 또한 지금 사랑의 감정으로 이 책을 보고 공감하고 있구나.
음. 음. 음.
그래서 이 책을 다 읽고 나시면 또 어딘가에 가서 이런 사랑의 마음으로 누군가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도 있고, 그리고 역으로 내가 힘들 때 또 그렇게 손을 내밀 수 있는 분들이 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제목을 지었던 것 같아요.
음. 음. 다들 대체 너무 이 책이 보고 싶다 이러신 분들 많으실 것 같아요. 바로 이 책입니다. 여기도 보면 이렇게 천수이 변호사라고 어, 귀여운 건물이 있는데 오늘 이제 영상 보시면서 느낀 부분들 댓글로 성심성의껏 써주신 분들 저희가 딱 열 분 선정해서 천수이 변호사님의 친필 사인본 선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밌는 내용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선물로 드리고자 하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네.
<laughs>
다음 영상에서도 저희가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 테니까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저희가 좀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어, 이게 뭐지?
장난감 무게처럼 입니다.
네. 아! <laughs> 어머, 혹시 제 일곱 살 때 그, <laughs> 어머, 어, 저 이거 진짜 갖고 싶었거든요.
맞습니다. 어, 진짜?
<laughs> 저희 엄마가 환불했었던.
어, 맞습니다.
<laughs> 어, 진짜 감동이에요.
<laughs>
어머.